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. 디엔비 도넛 멀티팩 A타입 12개가 냉동 상태로 신선하게 도착해요. 760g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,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 10,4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갓 구운 빵의 행복. 롯데베이커리 인기 간식빵 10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신선함 가득, 맛있는 빵을 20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하는 젤리젤리 카스테라. 부드럽고 촉촉한 한입 사이즈로 즐기는 달콤함. 지금 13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kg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겨보세요. 2위입니다. 고소한 옥수수 필링이 가득한 빵 8개가 8,800원에 넉넉한 520g으로 풍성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빵을 맛보세요. 1위입니다. 베키아에누보의 신선한 바질 토마토 치즈 치아바타 샌드위치를 만나보세요. 쫄깃한 빵 속에 풍성한 토마토와 치즈, 향긋한 바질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. 간편하게 즐기는 근사한 한 끼. 지금 바로.